돈 3, 4천만 원 모아놓고 남자한테 결혼 얘기를 꺼낸다는 건 대체 무슨 생각일까요? 자세히는 말 못하지만 집안 형편도 그저 그렇고 5천만 원도 못 모은 사람이 나에게 우리 결혼 안 하냐고 묻습니다. 나는 전세금 3억 4천만 원에 대출도 없습니다. 근데 여친은 거기에 대출을 얹자고 하네요. 그게 말이 됩니까? 적어도 8천만 원은 모았겠지 했습니다. 3,500만 원이 전부라네요. 그거 갖고 결혼을 어떻게 해요? 남자가 여자를 사랑한다고 다 해주던 시대는 지났습니다. 기준과 기대치는 남자에게도 있는 겁니다. 저 같으면 말도 못 꺼냈을 겁니다. 기가 막혀서 그냥 적어봤습니다.
남자의 외침에 동의하시면 좋아요 부탁합니다.